우리 그러면 이제 언제 만나요? 뭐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.
어.
제가 지금 생각도 만약에 그때 제가 그걸 노트를 안 해놨으면 네.
어, 어.
그 다음날 그냥 이렇게 지나고
필름 끊어졌겠죠?
어.
그 다음날도 지나고 그리고 전화가 왔겠죠.
어. 어.
어, 어 웬일이에요?
어.
네.
이렇게 받았으면 진짜 인간 말종 같은 어 그러니까
어, 어, 웬일이에요? 소개팅 시켜주시려고요? 그랬으면, 그랬으면 끝, 끝이죠?
두 번 다시 못 만나죠.
끝이요, 끝. 그리고 그때 제 후배가 거기 전화했으면 그렇게 맺어졌죠.
끝이죠? 그, 그렇지. 그렇게 맺어졌죠. 야, 메모란 이렇게 중요한 것이군요.
메모 중요합니다.
이야, 세상 메모의 중요성을.
메모.
음. 아니, 근데 그 사귀다가 중간에 부인께서 유학을
근데, 어, 뭐?
예.
가셨다면서요.
왜, 왜 간 거예요?
이 친구가 공부도 잘하는 친구라 박사과정으로 이제 석사 마치고 갔어요.
어. 오.
한 사 년 정도 됐을 때, 연애한 지 사 년
어.
아, 연애 사 년 됐을 때.
정도.
아.
그때, 아, 뭐, 그, 그, 가는데 정말 갑자기 사랑이 더 깊어지더라고요.
낯선 여자에게 말을 걸고 싶었을 때죠. 아하.
멀어지니까 애틋해지고,
어.
어허.
뭐.
혹시나 권태기가 될, 응?
<laughs> 어.
될 수도 있었을 텐데, 저도 그때 이제 처음에 이제 꼭, 꼭 가야 돼?
어.
어.
나야 공부야. 뭐 이런 거 좀, 좀 쓱
아.
아, 섞어가면서,
깔다가, 좀
그렇죠.
예.
깔아야죠.
깔다가 얘가, 어, 그럼 오빠 있을까?
깔아야죠.
그러면
아.
아니지.
내가 네 미래의 걸림돌이 될 순 없어.
아니지.
나 그런 못난 남자가 아니야.
어.
이걸로, 이걸로 싹.
그럼요.
어.
그리고 우린 결혼을 하는 거는 서로 프로포즈도 안 했는데 이미, 이미 그 돼 있었어요, 얘기가.
어.
그래서 그러면 결혼하고 가, 가 그건 아니지.
음.
<laughs> 야, 니가 가고 나 또 이렇게 라면 먹고, 어, 괜히 반지만 끼고 다니고 뭐 어떡하니.
어. 어.
뭐. 그 중간에 결혼을 했어요.
아, 야.
그래서 그때 만든 곡이 다행이다.
편집하기. 유학 간 게 다행이다. 이런 가사입니까?
아, 근데 진짜 그때 유학을 안 갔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.
약간. 예.
그러니까 왜 사람이 모르잖아요.
아, 그러면은 아내분이 그 저 유학을 몇 년 동안 하시다 오셨어요?
아, 이 년 반, 삼 년? 네, 정도.
와, 삼 년.
예.
딱 좋을 만큼 있다 왔네요.
제가 아는 어떤 분 중에 자기도 기러기 아빠가 너무 되고 싶었는데 결국 기러기 아빠가 됐는데 애만 같다며.
애만 갔죠? 제가 갔습니다. 제가. 제가 갔어요.
아, 혼, 혼자 가신 거죠?
혼자 갔죠? 저 일본으로 혼자
네.
아, 저희 롤 모델이세요.
갔잖아요. 아, 최고예요.
그거 어떻게 갈 수 있죠?
에?
어떻게 하면?
뭐요?
그러니까 그때 굉장히 괴로운 척 하면서 가신 거죠.
그렇죠.
네.
지겹다.
아.
더 이상 방송을 못 할 것 같아. 나 이 상태로, 이 상태로 가다가는 내가 너무 매니저에 빠져가지고.
음.
방, 방, 방.
<laughs> 매, 매니저로 전업하실까봐.
여러분, 웃으시면 안 됩니다. 매니저리즘이라는 게 있어요. 이 상태로 하다가는 내가 연예인 생활을 그만두고 매니저를 하게 될 것 같다.
야!
그게 매니저리즘입니다.
어, 와닿아, 와닿아요.
그게
예.
야, 지금 여기.
매니저리즘이에요. 왜요?
철수.
매니저리즘 몰라요?
이봐요, 이봐요.
매니저리즘.
아니, 죽다 살았는데 뭘 그렇게. 답답하시네. 내가 뭔 짓을 못하겠어, 지금. 나 이거 꼽다가 여기 철심을 꼽아놓은 사람이야.
예.
아이언맨.
아이언맨.
아이언맨이야, 야, 아이언맨. 야, 이 지금 제가 사랑하는 아내와 막상 결혼해보니까 정말 다행이었습니까?
딱 좋네.
아니면 불행이었습니까? 아니면 불행 중 다행이었습니까?
아, 다행이었죠.
다행이었죠.
예.
그럼 몇 살에 결혼했습니까?
저는 서른네 살이요, 우리 나이로.
어, 저하고, 저하고 비슷할 때 결혼했네요.
예. 그때도 되게 이르다고 생각했습니다. 음. 근데, 근데 어쨌든
동생.
예.
어쩜 나하고 생각이 똑같아.
예. 오늘, 오늘 저 되게 많이 통하는 것 같아요, 선배님하고.
예, 나 서른네 살에 결혼했어요.
예.
정말 이러다고 생각했어요. 어?
아니, 그래서 다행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아내분의 입장에서도 다행인지.
그렇죠. 아, 근데 아내분들은요, 뭘 해도 불만이 많아요.
네. 과연 그런지 저희가 제보를 받았어요.
당연하죠. 에?
제보를 받았다니까요.
받았어요? 진짜요? 그 제보라는 자체가 좋은 거겠어요?
예. 남편과의 결혼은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오케이.
남편의 가장 큰 장점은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점이에요.
오케이, 오케이.
필요한 순간에 남편 역할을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이란 걸 가끔씩 느낀답니다.
아.
네. 또 하나, 그리고 남편은 정말 합리적인 사람이에요. 너무 합리적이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을 때 늘 내 편을 들어주는 건 아니지만요.
어.
예, 저희 아내는 좀, 그러니까 제가 그 아까 합리적이라는 말 안에 조금 좀 차가운 부분이 아마 느껴졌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되게 낙천적이고 그렇긴 한데 어떤 부분에서 좀 이렇게 탁, 야, 이건 이거잖아.